소개하겠습니다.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이하여 신상품을 소개할 것 같지만 사실은 펜, 요것이 해바라기 반짝 팔색 젤펜이라고 하는데요. 요게 이렇게 눌러서, 아이고 너무 많이 뺐네. 이렇게 눌러서 쓰는 거고요. 색칠을 해보겠습니다. 오, 색감 좋아요. 대충. 그리고 쭉 올린 다음에 이걸 돌리면 이렇게 쇽 바짝 올리고 쇽 쇽 쇽 쇽 돌아가죠. 이렇게 돌려서 다음 색으로 쭉 빼서 또 색칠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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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. 색깔은 약간 반짝이라서 펄감이 들어있어요. 다음은 보라색. 와, 이 펜 하나면은 전국 미술대회도 나갈 수 있겠는데요. 이번엔 초록색. 아, 연두색입니다. 주황색. 너무 선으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동그랗게 한번, 동그라미 얼룩소처럼 버블티. 이게 낫네요. 버블티는 없었던 걸로. 이음은 빨간색으로. 오호. 그 다음에 데이 할 때는, 아, 검정은 좀 그렇고 노랑색이요. 이 노랑인가 황금인가 이거? 이게 노랑 같기도 하고 황금 같기도 하고, 황금이면 좋겠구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오이 오이, 여덟 색인데 일곱 가지 색을 썼네요.
하나 남은 건 검정. 검정은 안 쓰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야? 이거는 약간 자, 이제 할로윈데이 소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처음으로 짠! 검은 고양이 네로. 이게 마녀들은 한 마리씩 데리고 다니죠. 보시면 여기 빨간색 리본으로 포인트 처리되어 있고요. 두꺼운 부직포인데 생각보다 되게 퀄리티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다 넣고 다음으로 쇽! 할로윈데이의 상징 펌킨헤드, 호박 얼굴. 근데 그냥 호박 얼굴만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이렇게 마녀 모자를 쓰고 있죠. 뭔가 좀 더 할로윈데이 틱하죠? 그리고 다음은 뿅! 그냥 펌킨헤드. 근데 그냥 펌킨만 있으면 밍밍하니까 여기에 이렇게 나뭇잎으로 포인트를 줬죠. 참 이런 것도 세세해요. 다음으로 나오는 건 슉! 마녀 모자. 아까 검은 모자 쓰고 있었죠? 근데 요거는 이제 보라색 모자로 별로 느낌은 그래요. 까만 모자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자, 다음으로 나오는 거는 슝! 유령 고스트. 할로윈 되다 보니까 유령이 안 나올 수 없죠. 휴. 근데 퀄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, 좋아요. 자, 마지막으로 나오는 건 휴! 황금박쥐. 반짝반짝반짝반짝. 빨간 달에 황금박쥐. 황금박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황금박쥐 캐릭터를. 자, 이렇게 빨간 달에 황금박쥐. 어우, 어우, 좋아. 자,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뭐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? 제가 봤을 땐 단연 황금박쥐. 그리고 그 다음엔 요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머리에 꼽으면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제가 머리를 꽂고 보여드리기가 참 민망해서 그냥 이렇게만 소개하는 걸로 할로윈데이 머리핀 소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